저는 이천팔 년에 프랜차이즈 식당의 가맹점으로 어, 외식업에 처음 입문을 했고요. 직접 운영하면서 여러 문제점들을 인식했고 그것들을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면서 외식업에 관련된 내공을 쌓은 결과 이천십육 년도에 프랜차이즈 식-, 치킨 브랜드를 만들었고 그로부터 십 년 동안 어, 칠십여 개의 가맹점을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치킨 브랜드는 높은 노동 강도에 비해서 수익률이 낮은 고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치열한 경쟁으로 인해 가지고 쉽게 이런 부분들을 해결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한 고민과 연구 끝에 두 번째 브랜드인 빙수당을 만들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빙수당은 조리가 간편하고요. 최소한의 인원으로서 낮은 노동 강도 그리고 높은 수익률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점주님들이 롱런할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고자 빙수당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냉장고까지 직접 배송해드리는 전국 물류망 시스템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장사에 몰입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편리하십니다. 더불어 저희들이 물품 가격 또한 낮게 측정하고 있어가지고 가맹점주님들의 수익률을 높이는데 한몫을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고요. 커피 등 음료 위주인 일반 카페에 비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빙수와 디저트를 주력으로 하고 있다 보니까 객단가가 상대적으로 높고요. 그래서 매장 운영하는데 적은 인원으로도 충분히 가능하고 인건비가 작게 들면서 낮은 노동 강도가 저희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빙수당의 매출은 여름에 높은 건 맞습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에 매출이 한정되지는 않습니다. 여름에는 뭐 빙수와 음료 매출이 높기 때문에 매출이 높은 거는 당연하겠지만 추운 겨울에도 당연히 어 저희가 다양한 딸기 디저트 메뉴와 뭐 군고구마라든지 탕후루라든지 이런 시즌 한정 제품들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당고빵 같은 즉석 그 빵들도 톡톡히 효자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매장 매출은 아무래도 날씨의 영향을 좀 많이 받게 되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잘 녹-, 녹지 않는 그런 빙수로 경쟁력 있는 배달과 포장에 어, 장점을 갖고 있어서 안정적인 매출을 발생시키는데 어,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